시편 139편 1절부터 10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전후를 두르시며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으신 일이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날이 이제 많이 짧아졌고 날씨도 서늘해졌습니다. <laughs> 긴팔을 입어야 되고, 예, 금방 이제는 가을이 아주 짧아진 것 같고 금방 또 겨울이 오고 한 해가 또 지나갈 겁니다. 한 해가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예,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그런 찬송가 가사가 생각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 생애는 금방 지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걸 건 없습니다. 금방 지나가는 것이고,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도다 하셨는데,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거기가 우리의 본향입니다. 우리는 본향을 찾아가는 나그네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나그네와 행인처럼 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야곱이 15, 6살까지 아브라함이 살았었어요. 그래서 그 3대가 같이 가나안 땅에 거할 때 집을 짓지 않았어요.
장막에 거하면서 나그네와 행인처럼 그 마음이 언제든지 하늘 본향에 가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도 그래야 될 줄 압니다. 오늘은 시편 139편의 다윗의 시를 읽었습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특별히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주님께서 다윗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다윗은 노래하는 거죠. 다윗만 그러냐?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속에 숨은 생각까지도 다 헤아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신을 떠나서 어디 숨을 곳도 없고 피할 곳도 없다. 우리의 전 존재가 주님 앞에 말갛게 드러나 있다는 사실을 말씀으로 우리 확인하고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14절, 15절 뒤 우리가 읽지 않은 곳에 14절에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우지 못하였나이다. 내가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신묘막측하게 우리를 만드셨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 신묘막측, 너무나 신기해서 도저히 측량할 길이 없다 이런 뜻인데 신묘막측합니다. 우리 하나하나가, 저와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신묘막측하게 창조된 하나님의 작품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먼저 <clears throat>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손길을 먼저 우리 지구를 놓고 한번 잠깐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 초록별, 청록색 별 지구. 이 지구가 너무 신비한 겁니다. 그냥 우리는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대로 그냥 우연히 이 세상이 우연히 대폭발로 생겨나서 그냥 우연히 이런 지구란 특별한 게 만들어지고 여기에 내가 우연히 그냥 어떻게 하다 실수로 태어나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 지구만 한번 봅시다. 지구가 너무 신비한 거예요. 이 어떤 패친이 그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내가 읽었는데 지구의 크기가 <clears throat> 지금 크기보다 한 10%만 더 크면은 중력이 셀 거 아니에요. 그럼 좀 크면 세요. 이 질량이 많을수록 10%만 더 크면은 물이 증발이 안 된대요. 잡아당겨가지고. 그럼 물이 증발이 안 되면 비도 안 오고 이 순환이 안 되는 거죠. 물의 순환이. 그래서 도저히 여기는 생명체가 살 수 없는 데가 되고, 반대로 지금 크기보다 10%만 적으면은 물이 다 우주로 다 증발해서 이제 금성이나 화성이나 이렇게 그렇게 물이 없어진대. 물이 없으면 생명도 없죠. 근데 지금의 이 지구의 크기가 너무 신묘막측하게 딱 맞아서 수증기가 올라가서 구름이 되고 또 비가 돼서 내리고 이 순환이 되는 딱 그 중력이, 딱 그 중력이라고 그럽니다. 그 중력, 지구의 중력이 아주 신묘막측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중력에 의해서 땅에 붙어서. 응? 달만 가도 중력이 뭐 지구 중력의 6분의 1이 돼서 껑충 뛰면 막 그냥 몇십 미터까지 올라가서 떨어지고 그렇게 되잖아요. 우선 지구의 크기가 아주 절묘한 크기라고 그럽니다. 요 크기래야 된대. 요거보다 더 커도 안 되고 더 적어도 안 되고. 둘째로는 지구하고 태양하고 거리. 요게 이 타원형 궤도를 도는데 태양을 중심으로. 그런데 요 거리가 타원형으로 도니까 얼마나 복잡해요. 아주 원형도 아니고 한쪽은 짧게 돌고 한쪽은 길게 도는데, 이렇게 도는 것이 또 타원형 궤도로 도는데 그게 또 그렇게 절묘하답니다. 그렇게 돌므로서 사계절이 나타나고 지구로 들어오는 열하고 지구에서 나가는 열하고 딱 맞아 떨어서 지구가 이렇게 항상성이라고 그래요. 항상성. 평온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평균을. 항상성. 그 호메오스타시스라고 그러는데 그게 유지되는 게 너무 절묘한 거리예요. 이게 1m만 앞으로 갔어도 오랜, 뭐 과학자들은 지구 나이가 50억 년이라고 그러는데 오랜 시간 1m 앞으로 가는 것만큼 열이 더 축적이 되면 지금 불덩이가 돼 있을 거고, 1m만 밖으로 돌았어도 지금 얼음덩이가 됐을 거라고. 그러니 얼마나 신묘막측합니까? 또 거기다가 이 태양주위를 도는데 지구가 23.5도 기울어서 돌아요. 기울어서 돌기 때문에 햇빛을 못 받는 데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반듯하게 돌면 햇빛을 못 받는 극지방 같은 데 거의 못 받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23.5도 절묘하게 기울어서 도는 것이 그것도 너무 신묘막측하다는 거예요. 딱 그 각도에서 돌아야만이 이 해류가 생기고, 또 지구의 달이라는 걸 하나님이 만드셔서 창세기 1장에 보면 큰 광명과 작은 광명과 별들을 만드시고 그러는데, 이 작은 광명, 별을 만들어서 달이 지구들을 돌게 함으로써 이제 조수간만이 생긴 거예요. 달이 없으면 조수간만이 안 생겨요. 달이 이렇게 지구의 물들을 한쪽으로 당겨주면 물이 쫙 빠져나갔다가 또 놓아주면 돌았다가, 달 때문에 조수간만의 차이가 생깁니다. 오늘 오후에 운동하러 가자 해서 같이 이제 갔는데, 그때 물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물이 쫙 들어오는데 조수가 물이, 바닷물이 들락날락하는 바다는 다 죽습니다. 그래서 그 달도 아주 적당한 거리에 그렇게 두셔서 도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의 자전은 하루에 한 번 돌잖아요, 지구는. 달은 한 달에 한 번 돕니다. 달은 지구를 향해서 얼굴을 딱 정해놓고 그 얼굴만 보여줘요. 뒷면 안 보여줘요. 절대 뒤태를 안 보여줘요. <laughs> 앞면만 항상 앞면이 지구를 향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도는 거예요, 이게. 지구 주위를 한 번, 한 달 도는데 29.몇 일 이렇게 도는데, 한 번 도는데 자전도 한 번 해요. 공전도 한 번 하고. 그러니까 항상 달의 한쪽 면만 보는 거예요, 사람. 뒷면 보려면 이제 우선 쏴야 되죠. 그런데 지구는 하루에 한 번 돕니다. 자전 주기가 1일이에요. 24시간. 근데 이게 좀 더 빨리 돌면 어떤 일이 생기냐. 지구가 지구보다 빨리 돌면 매일 태풍이 일고 막 이게 빨리 돌기 때문에 공기와 이런 게 미처 따라가지 못해서 이게 막 꼬이고 그래서 <laughs> 태풍이 너무 매일 발생한다고 그래요. 그렇게 되면. 또 반대로 달처럼 천천히 돌면은, 천천히 도니까 어때요? 천천히 돌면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는 게 한쪽 면은 계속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달처럼 우리 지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자전한다면 낮에 속한 데는 영상 200도까지 올라가고 밤에 속한 데는 영하 150도까지 내려. 달이 그렇다고 그러네. 달이 햇빛을 받으면 계속 거의 한 달 동안 거의 받으니까, 한 보름 동안 받으니까 한 번 공전하는 주기가 한 달이면 한쪽 면이 햇빛을 15일 동안 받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받는 면은 영상 200도, 받지 못하는 데는 영하 150도. 그럼 생명체가 살겠어요? 근데 요 하루에 한 번 자전하면서 1년에 한 번 태양주위를 도는 요것도 아주 절묘한 거, 신묘막측한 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게 도저히 자연 발생적으로 진화해서 이렇게 됐다고 절대로 볼 수 없는 거예요. 너무 신묘막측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뭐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지금 태양계의 태양으로부터 가까운 별 중에 하나가 수성, 금성, 그리고 세 번째가 지구고 화성이에요. 금성은 불덩입니다. 태양으로부터 가깝기 때문에. 화성은 얼음덩어리, 완전히 영하 뭐 수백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구가 그 사이에 아주 제일 적당한 태양으로부터 거리에 신묘막측한 거리에 신묘막측하게 기울어서 신묘막측하게 회전하고 신묘막측하게 운행을 하는데, 여러분 그거 저절로 그렇게 됐겠습니까? 절대로 저절로 된 게 아니고 이것은 절대자이신 하나님이 설계하신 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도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이 신묘막측하게 운행하는 이 지구에, 자, 이제 우리는 이제 다시 이제 우리한테 이 신묘막측한 지구, 정말 생명이 넘치고 자연의 그 순리가 너무나 신묘막측한 이 지구에 우리들이 태어난 거예요. 우리 하나하나도 신묘막측하게 태어났다고 지금 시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 개개인 하나하나를 다 직접 하나님께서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어머니의 태 속에서 만들어질 때 그때에도 하나님은 일하셨고 역사하셨고 관여하셔서 정말 사람이 이 하나의 우주거든요. 이게 사람이 그 한 생명체가 생겨나서 한 생명체로 만들어져서 태어나고 또 그 삶을 사는 거 이 자체가 그게 신비입니다. 그게 신묘막측한 겁니다. 너무 신비로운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14절에 이 말씀 우리 읽지 않은 부분이지만, 내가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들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손길로 태어난 귀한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모든 생각이나 마음속에 뜻은 품은 뜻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지전능하다고 이렇게 말해요. 전지라는 것은 모든 걸 다 아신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신다. 우리 머리카락 다 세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의 모래알 개수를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생각을 모르실까요? 우리 마음속에 숨은 생각까지도 다 아신다고 여기 139편 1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나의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다 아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의 숨은 생각까지도 다 아십니다. 다 헤아리십니다. 이 사실을 우린 믿고 우리 주님 앞에 벌거벗은 자로 이렇게 서야 됩니다. 하나님 날 다 아시는구나. 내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내가 하나님의 눈길을 피해서 어디 도망갈 데도 없구나. 피할 길이 없구나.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정말 투명한 그런 자세로 이 시간에 서기를 바랍니다. 여기 7절 말씀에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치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우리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숨을지라도 주님은 거기도 계십니다. 자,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신묘막측하게 지으셨고, 또 지으시고 내 던져 두신 게 아니라 우리 하나하나를 지극한 관심으로 살피시고 감찰하시고 우리의 숨은 생각까지도 다 헤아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주님 앞에 정말 우리가 벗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서서 주님께 아뢰고 또 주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은 나를 신묘막측하게 만드셨고 또 나의 모든 길을 다 아시고 나에게 나를 존귀하게 여기셔서 죄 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셨고 또 우리의 모든 앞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코람데오의 삶을 삽니다. 코람데오. 코람데오라는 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나를 다 아시는 하나님, 나를 신묘막측하게 지으시고 또 나의 모든 길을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삶을 삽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합니다. 하나님의 눈길을 늘 인식합니다. 왜냐하면 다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별 관심이 없어 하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둠에 자꾸 빠지고 자기 육신의 생각을 쫓아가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이 말씀대로 나를 신묘막측하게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다 그러면 그렇게 함부로 못 하잖아요. <laughs> 그죠? 집안에도 어른이 딱 계셔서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으면 그렇게 막 자녀들이 그 눈치도 살피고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신묘막측하게 당신의 능력으로 당신의 사랑으로 만드셨을 뿐 아니라 이 땅에 나게 하셔서 하나님 자녀의 영광에 이르게 하셨고 또 우리들을 눈동자같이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또 믿는 것이 합당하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믿는다면 그런 사람의 삶은 코람데오의 삶이 되는 겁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아래 또 하나님의 그 눈길 아래 자기의 삶을 경건하게 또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대로 다스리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시편 49편 20절에는 49편 제일 끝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우리는 존귀에 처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해주셨어요. 우리를 하나님 특별한 뜻을 두고 우리 하나를 귀하게 존귀하게 만드셔서 우리 어미의 태 속에서 직조하셔서 신비롭게 만드셔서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이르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 존귀에 처한 우리들이 그 존귀케 된 직분을 망각하고 깨닫지 못하고 이 돼지처럼 개처럼 땅의 것만 찾으며 육신의 욕망만 따라간다면 그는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가장 존귀합니다. 먼저는 자기 자신이 이렇게 존귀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 믿어야 됩니다. 그냥 우연히 실수로 내깔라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지구를 이렇게 신묘막측하게 만드셨듯이 이 지구 안에 우리들 하나하나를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겁니다. 아주 존귀한 존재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로 빚어졌구나, 창조되었구나, 이 믿음을 가져야 되고, 그렇다면 이 존귀한 존재가 됐는데 거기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푼 그 구원의 사랑을 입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의 영광에 이르렀는데 이 존귀한 존재를 썩어질 그 죄의 종노릇 하늘에 드릴 수는 절대로 없는 겁니다. 응? 뭐 시계 하나가 명품 시계 하나는 뭐 몇억 원짜리도 있다고 그래요. 그런 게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 거듭난 의인들은 뭐 명품에 관심이 없죠. 응. 싸고 좋은 거, 가성비 좋은 거 언제든지. <laughs> 근데 일단 그런 몇억 원짜리 시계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시계로 못을 박는다고 쳐봐요. 다 깨지겠죠. 그 시계는 절대로 못 박는 데 쓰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이 마찬가지로 우리들 이렇게 존귀하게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이르게 하셨는데 이걸 가지고 이 세상에 죄악과 육신의 정욕을 따라간 일에 우리를 드린다고 하면 너무너무 어리석은 겁니다. 우리는 존귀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체들도 다 존귀합니다. 그래서 첫째로 자기가 얼마나 존귀함을 입은 자인가를 잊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의 눈길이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고 내 모든 사정도 다 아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사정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되는 거고요. 우리가 기도 안 해도 우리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기도하면 더 얼마나 더 확실하게 아시고 도우시겠어요. 자기 자신도 그렇게 존귀하고 우리 지체들도 존귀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있으면 자기 남편이 자기 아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 나와 똑같이 존귀한 자예요. 응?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 형제 자매들이 다 존귀합니다. 온 우주 6천억 개의 은하계가 있다고 하는 이 온 우주를 다 통틀어도 우리 형제 자매들처럼 존귀한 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정말 존귀한 자다. 내가 존귀한 것처럼 우리 형제 자매들도 존귀하다는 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시편 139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신묘막측하게 창조된 존귀한 자인가 하는 믿음을 가지길 원하고, 그래서 우리들이 이 존귀를 입은 우리들이 남은 생애에 코람데오의 삶을 사는 것이 합당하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 형제 자매들이 얼마나 존귀한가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냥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고 막 판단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정말 존귀한 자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안에 두신 뜻이 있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대로 다 믿음의 큰 나무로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로 자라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귀히 여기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고 귀한 믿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 각자가 너무나 존귀한 자고 또 형제 자매들도 너무나 존귀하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기쁨이 그 위에 있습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